지난 이십삼 일 경남 김해 봉화마을엔 노란 물결이 가득했습니다. 고 노무현 대통령의 십 주기 추도식이 열렸는데요.
한국에 깨어있는 시민들은 이제 한반도를 평화로 이끌고 다양한 아시아 사회를 포용하며 깨어나갈 것입니다.
대통령님, 지난 십 년 세월 단 하루도 떨칠 수 없었던 이 그리움을, 이 죄송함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래서 말하자면 인간의 존엄과 가치, 그리고 인간다운 삶.
약 이만 명이 모여 고 노무현 대통령의 십 주기를 기렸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그 상위에 사람이 있어야 되는 거죠. 사람을 존중하기 위한 제도여야 하고, 그러나 사람, 실제로 사람이 그것을 컨트롤할 수 있어야 진정한 의미에서 민주주의죠.
대한민국 최초 인권 변호사였던 고 노무현 대통령.
여러분들의 힘으로 얼마나 재산이 불었으니 이제 우리하고 한번 같이 잘 살아보자. 이렇게 가슴을 털어놓고 얘기하는 게 있습니까?
국민 경선제로 우여곡절 끝에 이천이 년 제십육 대 대통령으로 당선됐습니다.
대통령으로서의 직책을 성실히 수행할 것을 국민 앞에 엄숙히 선서합니다.
하지만 이천사 년 삼월 공직선거법 위반의 이유로 대한민국 헌정사상 최초로 대통령직 재임 중 탄핵 소추를 당해 대통령 직무가 정지됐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의 탄핵을 막기 위해 국민들은 촛불을 들고 거리로 나섰고 그해 오월 헌법재판소에서 탄핵 소추안이 기각됐습니다.
마치고 고향 내려가서 고향 사람들하고 그리고 내보고 잘했다고 말하는 사람들하고 이렇게 다 함께 모셔놓고 귀향 보고를 하는 이 시간이 가장 행복했다 이렇게 말, 말하고.
역대 대통령 중 최초로 퇴임 이후 귀향을 택한 고 노무현 대통령.
일할 때는 욕을 짜더라 해서 일하라고 노니까 좋대요.
고향 봉화로 내려와 시민 노무현으로 살아갔는데요. 밀짚모자에 자전거를 타며 소탈한 삶을 즐겼습니다. 유독 최초라는 수식어가 많이 붙었던 노무현 대통령. 십 년이 지난 지금도 그를 기억하고 그리워하는 이유는 뭘까요?
평범한 사람 같은 대통령이 아닌 평범한 그냥 이웃집 아저씨, 행위.
자기가 편한 길이 어딘가를 알면서도 험지를 가시면서 정의를 세우려고 했던 분이고요.
어, 사람이 살 수 있는 세상을 만들 수 있는 어, 첫물결이었었다라는 것들이 어, 요즘 들어서 많이 느껴지고요.
사람 사는 세상을 그 누구보다 간절히 원했던 노무현 대통령. 이번 추도식은 새로운 노무현으로 애도와 추모를 벗어나 노무현 정신을 새롭게 이어가겠다는 데 의의가 있었는데요. 그를 기리며 각계 인사들의 헌화도 이어졌습니다.
그분이 미처 다 이루지 못한 어, 그런 과제들, 유산들을 우리가 다시 어, 이루어야겠다는 그런 결의를 다지는 어, 그런 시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약자들의 친구, 서민의 친구, 그분 스스로가 서민이셨고요. 어, 그래서 아마 그분이 꿈꾸셨던 세상은 우리 모두 잘 알고 있지만 차별 없는 세상, 어, 사람 사는 세상.
진보적이되 더 민주적이고 민주적이되 더 인간적인, 그리고 돈보다 사람 편에 서는 사회, 그것이 노무현의 꿈이었을 것 같아요.
네, 우리 노무현 대통령께서 평소 지론이었던 국민 통합 그리고 국가 발전을 모토로 하신 고 노무현 대통령님의 뜻을 기리고자 왔습니다.
특히 이번 추도식에는 특별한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노무현 대통령과 전 임기를 함께했던 부시 미국 전 대통령이었습니다. 부시 대통령의 등장에 많은 참배객들은 놀라움에 환호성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날 함께 팔짱을 끼고 동행했던 숙녀도 눈길을 끌었는데요. 바로 그녀는 고 노무현 대통령의 손녀 노서은 양이었습니다.
As with any strong leader, President Roh stood for what he believed was best for his country. That meant we had some differences, but no disagreement ever outweighed our shared belief in the importance of U S South Korean relationship.
부시 전 대통령은 퇴임 후 화가로 변신해 재임 기간 만난 세계 지도자들을 그려왔는데요. 이날 직접 그린 노무현 대통령의 초상화를 권양숙 여사에게 전달했습니다. 강직하고 따뜻한 노무현 대통령을 표현했다고 하는데요.
As I painted President Roh, I thought about his commitment to human rights. I painted a kind and sympathetic man.
십 년 돌아가신 그 십 년 세월의 우정을 다시 되새기시는 그 마음은 예, 뭐 저희가 존중해드려야 될 것 같다고 생각됩니다.
큰 선물 준 것보다 사실 굉장히 의미가 있어 보이던데요. 그렇게 직접 자기가 힘, 공들여서 초상화 그리고 한 거 어, 굉장히 좋았어요.
재임 시절 누구보다 고민이 많았던 고 노무현 대통령. 얼마 전 취임 초인 이천삼 년부터 퇴임 직전까지 작성한 친필 메모 이백육십여 개가 공개됐는데요. 산적한 현안마다 고민의 흔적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제가 봤던 메모 중에서 제일 좀 가슴 아팠던 게 반전을 딛고 대통령이 된 죄라는 메모를 하셨더라고요. 그러니까 재임 시절에 계속 추구하셨던 정책이나 이런 것들이 자꾸 막히고 고립되다 보니까 점점 더 외롭지 않았을까요?
그때 당시에 그 사회 모습과 지금 이제 십 년이 돼서의 모습이 어 조금씩은 많이 그 대통령께서 원했던 방향으로 바뀌어가는 과정이 있지 않는가 그런 생각이 들고.
앞으로는 우리가 그 노무현 대통령님께서 꿈꿨던 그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는 어, 첫째로는 국민 통합이 돼야 되고, 그리고 서로 사랑해야 되고, 서로 잘못한 부분들이 있으면 용서하면서 바꿔 나가야 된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이 우리를 떠난 지 십 년, 우린 그를 바보 노무현이라 불렀습니다. 사람 사는 세상을 누구보다 꿈꿨던 고 노무현 대통령, 그가 바란 세상이 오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